안녕하세요. 고봉이와 떠나는 식도락 여행 기장편입니다.
예.
기장에 있는 웨이브온이라는 카페에 왔어요. 입구부터 너무 예쁘네요. 여긴 1인 1음료를 주문이 필수예요. 컬러풀한 디저트 케이크의 시선 강탈이었어요. 바다바람이 시원해서 밖으로 자리를 잡았어요. 바다가 한눈에 다 보이네요. 물색이 마치 지중해 같았어요. 감상 한번 해볼까요? 주문한 음료하고 시그니처 파도 케이크가 나왔어요. 보기만 해도 힐링되는 곳이었어요. 다음 장소는 대변항 주변 멸치 전문점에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 3대 천왕에도 나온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가 봤어요. 멸치회무침소, 멸치조림 중 멸치튀김 종류별로 주문했어요. 바닷가라서 그런가 기본찬이 해조류로 나오네요. 멸치회무침은 주문하자마자 나와서 좋았어요. 같이 먹기 딱 좋은 궁합이죠. 멸치튀김도 등장. 멸치회무침 먼저 먹어볼게요. 멸치에 살이 이렇게나 많았나요? 비린맛 하나 없고 너무 맛있어요. 멸치튀김도 따뜻할 때 얼른 먹어봤어요. 이것도 맛있네요. 고소한 맛이 맥주 안주로 팔면 좋겠어요. 멸치조림이 나왔습니다. 흰쌀 밥에 멸치에 무침을 올려서도 먹어봤어요. 이렇게 너무 먹고 싶었는데 눈물이 나는 맛이에요. 이제 조림을 먹어볼게요. 조림은 상추에 싸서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국물도 살짝 넣어주는 센스 정말 맛있게 잘 먹었어요. 이제 숙소에 도착했어요. 저희가 얻은 숙소는 큰 방, 작은 방 두 객실로 되어 있어요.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지만 너무 더워서 굳이 먹진 않았어요. 바다뷰 큰 방 먼저 구경시켜 드릴게요. 저도 한 깔끔하는데 여긴 너무 깔끔해서 깜짝 놀랄 정도였어요. 주인분이 필요한 물건을 세심하게 다 챙겨놔 주셔서 감동이었어요. 이 방의 하이라이트는 등대가 보이는 바다뷰인데 정말 예뻐요. 화장실에 욕실 용품도 다 구비되어 있고 너무너무 깨끗해요. 저녁은 주인분이 알려주신 일광해수욕장 근처 맛집으로 왔어요.
여기 시그니처는 성게 비빔밥이랑 가지미회 맛보기를 주문했어요. 기본찬이 정갈하고 푸짐하게 나오네요. 맛집 스멜. 반찬 하나하나 신경을 많이 쓰신 듯한 느낌이었어요. 성게알 비빔밥이 나왔어요. 성게가 진짜 많이 들어있네요. 성게알이 흩어지지 않게 젓가락으로 비벼주셔야 해요. 먼저 김에 싸서 먹었더니 입안에서 고소함이 폭발하네요. 고소한 도다리회도 나왔어요.
아버님,
도다리회 원래 이렇게 고소하고 맛있었나요? 다음에 또 오고 싶은 곳이네요. 식당이 해수욕장 앞이라서 산책도 하고 디저트도 먹었어요. 팥이 맛있어 보여서 팥빙수를 시켜봤어요. 옛날 빙수인지 알았는데 우유 눈꽃 빙수네요. 역시 팥이 달지 않고 은은하게 맛있네요. 해질 무렵이라 숙소로 돌아와서 어촌마을을 산책했어요. 숙소 창문으로 보이는 빨간 등대까지도 걸어가 봤어요. 바다 쪽이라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덥지 않았어요. 이번에 얻은 숙소는 위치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잔잔한 어촌마을에 있으니 도시에서 찌든 마음이 씻겨 나가네요. 숙소에 도착했어요. 작은 방도 소개해드릴게요. 작은 방은 큰 방 옆에 있어요. 문을 열면 아담한 원룸 느낌의 방이 있어요. 다음날 숙소 바로 옆에 아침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도 전망이 좋네요. 밤에 알았으면 술 한잔 하러 왔을 텐데 말이죠. 아침이니까 가볍게 전복죽 4인분으로 주문했어요.
이거 죽으로 4개 시킬까? 이거 죽으로 4개 주세요.
전복죽 등장이요. 전복도 싱싱하고 고소해서 너무 좋았어요. 여기도 반찬이 밥도둑이었어요. 개인적으로 죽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긴 진짜 맛있었어요. 실패 없이 다 맛있었던 기장맛 투어 끝. 다음 부산편도 기대해주세요.